주고요.
노래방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자카야인데 노래도
뭐야?
오늘은 강화도에
부를 수 있는
아,
있는 숙소에 왔어요.
와 조식.
조식.
스토너리라고 하는 곳이고 약간 리조트형 펜션 느낌이거든요.
야, 이거 귀엽다.
그래서 독채 느낌보다는 조금 리조트식으로 해서 사람들도 많고 제주도로 치면은 신화월드처럼 우리들만 쓸 수 있는 골프장이랑 테니스장도 있고 수영장도 있더라고요.
아, 사진 진짜 많이 찍는다. 어, 귀여워. 진짜 많이 찍는다. 정말.
고양이.
신기하기도 한데 저는 원래 독채 느낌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어,
한번 와봤는데 건축물이 일단 되게 다 멋져요.
응. 딱
그리고 지금 스토너리 안에
진짜 많아.
이게 어떻게 올라?
있는 등대 카페라고 왔거든요.
양치 모양이고. 우와, 우와.
한번 보여드리면은 짜잔!
이제 크살병 기운인 거야? 아니야?
카페도 되게 예쁘죠. 이게 곡선형으로 해서 그런지 view가 한 번에 딱 보이는 그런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그런 건축물이어서 오늘 한번 카페도 와보고 어, 강화도 숙소 근처에 있는 맛집도 갈 거고요.
엄청 그, 우주로 있다. 야, 우주도 많다.
가서 포장해서 숙소 안에서 저녁을 해결할 해요.
맛있네.
일단은 체크인은 네 시인데 네 시
집도 못
우와.
전에 저희는 미리 도착해서 등대 카페에 와서 음료를 먹고 있는데 음료 맛도
문화, 야, 문화 이거.
그치.
나쁘지 않아요. 거의 다 먹긴 했는데 케이크랑 베이커리 맛도 정말 정말 괜찮아요.
그냥 이런 거만 사진
강화도에 예쁜 카페를 갈까 했는데 여기도 나쁘지 않아서 여기 오는 것도 추천드려요. 숙소 손님분들 뿐만 아니라 그냥 외부인도 카페에 와서 즐기셔도 돼서
읽어봐.
음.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묵을 방은 커넥팅 룸이라고 객실이 있거든요.
소야. 아, 소, 소. 어.
view, view였어.
아, 숙소네.
어, 호텔 view.
프라이빗 빌라라고 해서 빌라 형태로 총 네
우와, 우와, 접시도 있어. 접시만 더.
응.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 pairing room이랑 connecting room이랑 mingling, gathering room이 있어요.
귀엽다. 나 음식 괜찮아. 헐, 유나고, 유나고,
응.
저희는
어, 그러게.
강화 소도시 좋아하면 추천.
지금 세 명 인원으로 와서 connecting room, 그 중에서도 big bedroom을 이용하기로
그니까, 이렇게 보니까 먹기 사무실에도, 헐, 나도 있지. 이게 뭐야.
아, 당연하지.
지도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너, 너, 너 이런, 이런 샵 얘기한 거지.
어, 니랑 샤 좀 맞긴 한데, 아까 머리 엄청 큰 게
대충 봐도 면적이 꽤 크죠. 그래서 한번 외부도 둘러보고 수영장도 둘러보고 객실도 둘러보고 하루 종일 여기
응. 얘가 위에서 찍는 거 좋아해가지고.
음.
리조트에서 보내고 와요. View가 너무 좋아요. 지금 웰컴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후진 하는 거 내려가는 거 이거 안 했으면 우리 못 봤다.
그러게.
아예.
그치.
이렇게 높이 올라와가지고 보다니.
이야,
보시면 숙소가 진짜 커요.
웰컴 빌딩?
응, 응.
우와.
여기가 이제 숙소 동이 있는 것 같고.
너무 웃기다.
<laughs> 하지 마. <laughs> 뒷모습만 나올게, 얘들아, 너네.
음,
뿌이.
<laughs> 친구가 운전해준 덕분에 이 넓은 곳을.
진짜 웃겨. <laughs> 유튜브 출연하는 거야, 나?
응.
그러니까 내 얼굴도 비춰줘.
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화장하고 올 그러게.
그래. 야외 수영장도 있고 테니스장도.
그러게.
그 웰컴 빌딩 해가지고 알려주지 않을까?
아, 거기 지도 같은 거 있겠다. 그니까 약간 시간이 좀 촉박해.
뭘 하라는
여기가 웰컴 빌딩이라는 곳이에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건물인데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향기 진짜 좋다. 음.
보시면 스토너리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향이 일단 너무 좋아요. 테니스랑 골프장도 있거든요. 테니스장도 있고, 그래서 골프채도 있고 테니스 공도 있는 것 같아요. 뷰가 너무 예뻐요. 여기가 웰컴 빌딩입니다. 안녕하세요. 건물도 잘 지었는데 안에 인테리어도 의자도 그렇고 정말 정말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분수도 이렇게 나오고요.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뷰도 너무 좋아요. 돌 이야기가 있네요. 재밌다.
지금 오신 곳이 저희 프런트 데스크입니다.
아,
데스크 운영 시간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라 객실 안에서 더 필요하신 거나 궁금하신 점, 불편하신 점 있으시면 대표 번호가 아닌 요 번호로 연락 주셔야 저희가 시간 구애 없이 도움 드릴 수 있고요.
네. 아, 네.
객실 카드키 한 장 미리 꽂아놓아서 요걸로 문 열고 들어가시면 되시고, 내일 체크아웃 하실 때는 이쪽으로 카드키 두 장 다 반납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객실 정원에서 불멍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아직 신청 전이라 혹시 원하시면 지금도 신청 가능하시고, 저희가 장작, 마시멜로, 오로라 가루 포함된 키트 객실로 올려다 드립니다.
아,
네.
아, 그래요?
그리고 객실에 자쿠지 있고요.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시고 온수, 냉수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물 받는 시간 동안엔 화장실 수압이 조금 약해질 수 있어서 그것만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음,
공용 수영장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시고 여덟 시부터 여덟 시까지 자연수로 운영됩니다.
음,
조식은 아침 아홉 시마다 배달해드리고요.
네.
노크를 하긴 하지만 주무실 수도 있는 시간이라 혹시 문자나 전화 따로 드릴까요?
어, 네.
어떤 게 더 편하실까요?
음, 문자로 부탁드려요.
퇴실하시기 전에 간단한 설거지 부탁드리고요.
네.
음식물 재활용 분리만 해서 문 앞에 두고 가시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객실 안에 기피제랑 살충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음식을 포장해 왔는데 데워 먹을 만한 그런 거는.
저희가 그 레스토랑 이용 그 운영 시간에만 가능하신데, 또 그 레스토랑이 사전 예약제라 예약이 없는 날에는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따로 전자레인지 사용할 곳이 오늘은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가스레인지가 없죠?
네, 객실에서는 취사가 불가능해서 지금 여기 계신 곳이 일 번이고요.
음, 음. 네.
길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핍코 주차장 보이실 텐데 여기다가 주차해 주시고요. 표시된 곳까지 걸어 올라가셔야 되는데 짐이 많으시면 차로 올라가셨다가 먼저 내리시고 핍코에 다시 주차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객실 위쪽으로 수영장 보이실 거고, 그다음에 주차하신 곳에서 오르막길 오르, 오르시다 보면 테니스장이랑 미니골프장 있습니다.
아, 네. 음.
뒤쪽에서 저희 웰컴 드링크 한 잔씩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야, 아니, 전자레인지도
웰컴 드링크로 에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가 음식을 포장했는데 전자레인지랑 가스레인지가 없어서 포장해 오실 때 바로 먹을 수 있는 시간에 포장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불멍은 추가 요금이 있어서 이용하실 때 지금 말씀해 주셔야지 불멍 세트를 대여해 주신다고 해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코어 카드랑 이용 규칙 간단히 뒤에 있거든요.
아, 네네네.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공이랑 뒤에 퍼터 하나씩 챙겨가신 다음에 내일 체크아웃 시에 반납 부탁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아하, 미니골프구나.
하나씩 챙길까? 나는, 나는 아무거나, 난 아이보리 해야겠다. 스톤 너무 귀여워.
등산 스틱 같이 생겼다.
파란색.
가자. 미니 골프장 가고 있어요. 바로 옆에는 테니스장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골프를 선택했습니다.
뭐가 되나 보다. 오, 경사가.
너무 더워서.
여기 테니스장.
아, 그러게 뭐 만드나 보다.
우와.
뷰는 진짜 좋아요. 그 숙소 뷰는 좋을 것 같아요. 날씨 좋았을 때 왔으면 좀 산책도 하고 그랬을 텐데 최대한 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올라가고 있어요. 부모님이랑 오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리조트 내일 할 게 많아가지고. 우와! <laughs> 여기가 퍼터. 퍼터를 이렇게 쳐서 넣는 거래요. 귀엽다. 너무 귀엽다. <laughs> 이게 뭐야? 신기하다. 누가 먼저 쳐볼래?
여기서 치는 거야?
아!
아, 근데 뭐, 뭐, 너 뭐 무슨 색깔 한다 했지?
하면? 나 하늘.
하늘? 나는 예약? 뭐야, 쟤?
그래, 나 너랑 할게. 와, 미니 골프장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잠깐 쳐보고 이따가 치던지 하고 지금은 바로 차 타고 다시 숙소 동으로 가서 체크인 하려고 해요. 좀 가서 재정비 좀 하고 쉬다가 수영장 가던지 아니면 숙소에서 뭘 먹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정말 정말 넓고 보-, 곳곳에 수국도 있고 꽃도 있고 정말 관리를 잘 해놓으신 게 보여요. 위쪽은 또 뭐 지으려고 공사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카페도 있어서 부모님이랑 오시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숙소도 기대가 되네요. 한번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왔어요. 왔는데 내려가는 구조네요. 층고가 일단 되게 높고 한번 내려가면서 숙소 전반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오, 뷰가 너무 예뻐요. 밑에도 이렇게 산책할 수 있나 봐요. 사람들이 와서 앉아서 쉬고 있는 거 보니까 밑에 이렇게 산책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 아, 예쁘다. 저기 약간 숨겨진 룸?
아, 그러네.
침대는 아니야. 어.
오, 화장실.
짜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소파 있는데 소파 자리도 되게 넓어요. 여기가 사 인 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네 명이 앉기 좋게 딱 되어 있고 여기서 보는 view도 예쁩니다. 역시 view가 정말 예뻐요. 여기는 조그만한 방인데 여자 한 명이 눕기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독특하죠? 주방인데 가스레인지가 없어요. 그래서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는 정말 정말 예뻐요. 제가 못 보던 가구들도 있고 해서 신경을 정말 잘 쓴 게 눈에 보입니다. 기가지니도 있고 여기 보면 너머로 자쿠지도 보입니다. 물 받아서 반신욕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동마다 하나씩 있어서 이용하실 분들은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어, 침실은 어딨지?
침실이 진짜 어디지? 침실.
침대가 어디 있는 거야?
침대 진짜 어디 있어? 침대가 없는데?
아니, <laughs> 침대 어딨어? 침대 진짜 어딨냐? 아, 여기 방 있어.
어디?
옆에 문 있다, 문.
아, 진짜?
저희 침대를 한참 찾았거든요?
아.
<laughs> 여기 문이 있어요. 여기 가면 또 다른,
오.
오, 되게 미로같이 돼 있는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미쳤다. 장난 아니다.
이 위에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올라가면 진짜 감각적으로 잘 해놨다.
우와.
여기가 침실 있는. 이렇게 따로 있어서 음식 냄새도 안 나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침대도 킹 사이즈로 두 개 있어서 친구들끼리 오기 너무 좋습니다. 짜잔! 이렇게는 미니 소파도 있어서 정말 귀엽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공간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다는 게 눈에 들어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얘 뭐야?
다락방이지?
화장실도 좋다.
어? 화장실 두 개야? 아, 좋다.
어, 되게 좋다.
씻기 너무 좋겠다, 우리.
야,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다크 한 톤으로 인테리어를 해놨고 욕조까지 있어요.
너무 좋다.
한번 위 다락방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과연? 짜잔! <laughs> 아, 진짜 진짜 특이한 구조예요. 다시 내려가 볼게요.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곳곳에 있어서 나가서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 화장실이 두 개라 너무 좋고. 어, 이게 뭐지?
아, 벌레 기피제. 벌레 기피제도 준비되어 있고 이거는 드라이기 같아요. 여기가 입구예요, 여러분. Connecting room. 다시 내려가 볼게요. 침실이랑 분리가 되어 있는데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계단이 좀 있어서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이 되게 널찍하죠. 여기는 티비도 있고 밖에 불멍존도 있고 자쿠지도 있고 뭐 가스렌지나 이런 취사시설만 없을 뿐이지 잘 되어 있는 공간 같아요. 짜잔! 불멍존이랑 자쿠지랑 공간이 같이 되어 있어요. 불멍은 유료고 추가하면 불멍 세트랑 마시멜로랑 같이 주신다고 해요. 인테리어가 전반적으로 너무나면서 예뻐요. 제가 조, 추구하는 그런 인테리어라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돈 주고 올만한 것 같아요. 그만큼 만족스러운 숙소인 것 같습니다. 음, 주방도 개인적으로 인테리어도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커피 머신도 준비되어 있어서 인원에 맞게 캡슐도 있습니다. 이용 안내 방법도 큐알로 있고요. 보시면은 그 식기 같은 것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포트도 있어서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물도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씩 이 리터가 준비되어 있어요. 일 리터, 이 리터. 근데 저희는 부족할 것 같아서 추가로 사왔습니다.
뜯어 뛰는 게 더 나아.
오늘 저희가 먹을 회예요. 여기 근처에 바로 숙소 오 분 거리에 있는 서울횟집이라는 곳에서 포장했는데 이 인 구성인데 푸짐하게 잘 나오죠?
음.
이거랑 전복갈비찜도 있는데 상할까봐 따뜻한 차에 보관했습니다. <laughs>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그게 제일 매력적인 점 같아요. 두 번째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세면대가 따로 분리되어 있어요. 또 인테리어가 다르고 핸드 워시 기본적인 거는 준비되어 있고 수건도 넉넉하게 있어요. 이쪽 보시면 샤워실이랑 화장실이랑 분리가 된 것 같아요. 샤워실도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위층은 욕조로 되어 있는데 아래층은 샤워실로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어메니티는 한번 봐볼게요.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가 기본적으로 스토너리가 준비한 그런 통에 담겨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세련되고 깔끔한 걸로 잘 만든 것 같아서 외관뿐만이 아니라 내관 인테리어도 볼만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강아지 집같이 생겼지? 강아지 너무 데리고 오고 싶어. 저는 이제 좀 땀 좀 식히고 수영장을 가든지 쉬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갈비찜을 어떻게 문의를 해보려고요.
지금 발견한 건데 옷장도 숨어져 있어요. 보면은 귀여운 스톤 <laughs> 손잡이를 열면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 명이 쓰기 넉넉할 것 같아요. 여기 샤워실도 느낌이 있죠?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요.
야, 카페 바로 여긴가 본데? 맞아.
어!
바로 위.
우리 카페 안 가도 됐었어. 캡슐도 있어가지고.
아, 에이.
그래도 디저트 맛있었잖아.
그래.
디저트가 너무 맛있었어, 그치? 카페가 앞에 있어서 갔는데 안에 캡슐이 있어서 그 디저트 드시러는 가기 좋고요. 아메리카노 드시는 분들은 굳이 안 가고 그냥 숙소에서 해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숙소도 카페만큼 예뻐서. 이거는 숙소 소개예요. 입퇴실이랑 입실 인원 뭐 이런 게 주차 같은 것도 준비가 돼 있고요. 쓰레기는 재활용이랑 음식물만 분리해서 담으면 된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도면도 있어요. 아, 다락방이 아니라 playroom이라고 하네요. 어, 되게 설명 잘 해놨다. 에어컨 사용법도 있고 태블릿 피씨, 블루투스 스피커 사용법도 있고 이런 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커피 머신 사용법도 있네. 정말 정말 아쉬운 게 강아지랑 너무 오고 싶었는데 반려동물 입실 불가라. 근데 그만큼 깨끗한 숙소겠죠? 전동 블라인드도 있어서 내리면 자동으로 내려가요. 너무 신기하죠? 힐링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곳곳에 통창이 있어서 이렇게 자쿠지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방명록도 남길 수 있어서 이따가 시간 되면 남겨보려고 해요. 간단히 읽을 수 있는 책도 있고요. 이렇게 돌 사진을 너무 신기하네요.
야, 우동아, 너무 고마워. 여기 너무 좋아.
어?
너무 고마워.
여기는 숨겨진 공간이죠. 다락방이라고 하는데요. 스토너리 취지에 맞게 이렇게 돌 모양 쿠션이 쭈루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센스 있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정말 친구들도 여기 잘 왔다고 할 정도로 외관뿐만 아니라 내관 인테리어도 너무너무 예뻐서 꼭 한번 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이렇게 서울 근교에 이런 넓은 대지에 넓은 건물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이제 정돈하고 숙소를 어느 정도 둘러봤으니까 수영장에 가서 수영도 좀 해보고 쉬고 해먹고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여행 와서 너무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곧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수영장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거리가 꽤 있는데 이렇게 더운 날 아니면은 걸어 다닐 만한 것 같아요. 공기도 너무 좋고 특히 이런 섬세한 인테리어 가구들도 select도 너무너무 잘했다고 느껴지는, 건축적으로도 인테리어적으로도 의미 있는 그런 숙소인 것 같습니다. 몰랐는데 자쿠지 전용 bath salt가 있더라고요. 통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이런 거 하나는 너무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이따가 아, 자쿠지를 오늘 안 할까 했는데 한번 해봐야겠어요. 지금 친구들이랑 원래 수영장을 안 가려고 했는데 안 가기에는 조금 심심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수영복 갈아입었고요. 이제 바로 걸어서 수영장으로 가볼게요. 수영장 가는 길이에요. 조금 민망해요, 진짜. <laughs> 여기가 저희 숙소 동이고요. 수영장은 좀 더 오르막길이 있어요. 약간 커버할 수 있는 거를 걸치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영장 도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날씨가 선선해져서 너무 다행이에요. 헉, 너무 예뻐요. 역시 뷰는 예쁩니다. 사람들이 있어서 다는 안 찍고요. 대충 보여드리자면 수영장도 꽤 커요. 애기들도 들어갈 수 있고 깊이는 성인 반 정도까지 오는 물높이인 것 같아요. 보면 여기 튜브도 있어요.
차가워? 아니, 그렇게 안 차가워. 여기 앉아봐. 내가 켜놨어.
아, 여러분 수영하고 씻고 나왔고요. 이제 좀 쉬고 저녁 시간이 되어서 저희가 미리 포장해온 서울 횟집의 모든 회 세트랑 무슨 갈비찜? 전복갈비찜? 그거 먹으려고 해요. 술도 안 먹으려고 했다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술도 한 잔 간단하게 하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푹 쉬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여기에만 묵는 것 같아요. 숙소가 너무 예뻐서 연박하고 싶을 정도로 나가기 싫어요. 침대의 쿠션감은 그렇게 푹신한 게 아니라서 좀 딱딱한 걸 선호하는 분들도 네, 누울 만한 그런 미디움 정도, 푹신함 정도인 것 같고요. 저녁이 되면 불 들어오면서 이런 내부 공간들이 더 예쁠 것 같아서 기대가 돼요. 지금 조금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 둘이 눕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예요. 둘둘 이렇게 넷이 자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여서 애기 데리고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쉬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뷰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런 집에 살고 싶을 정도. 나중에 나중에 제가 숙소를 짓게 되면 이렇게 짓고 싶고 내부도 예뻐서 참고가 될 만할 것 같아요. 저는 언제쯤 숙소를 <laughs> 지을 수 있을까요? 정말 이런 데 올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아 빨리 나도 독채 펜션 오픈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좋은 숙소 올 때마다 좋은 사람이랑 같이 오고 싶고 뭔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왔던 일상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휴식도 하고 인테리어들도 더 보게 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벌레는 생각보다 없어요. 그 외부에도 벌레 물린 적이 없고, 그리고 조경을 정말 정말 잘 관리한다고 느껴졌던 게 수국도 키우기 빡센 종 중에 하나인데 수국이나 뭐 주변에 풀이나 이런 것도 푸릇푸릇하게 잘 있어서 네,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곧 coming soon 하는 썰매장이라든지 플레이 라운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오픈하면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스토너리. 저는 그럼 좀 쉬고 올게요. 드디어 저녁을 준비했어요. 일품진로랑 포도랑 그리고 서울횟집에서 포장한 모둠회 세트랑 갈비찜 포장했습니다.
뒤에도 나와?
마트도 근처 마트가 너무 싸서 잘 산 것 같아요.
손님한테 관광 없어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맛있어? 아, 소리 돌아가서 잘라!
되게 웃겨. 아, 그래야겠다.
맛있는 거 먹고 엄청 엄청 먹고 술도 좀 마시고 하다가 잠깐 쉬고 있습니다. 옆에 보이세요? 짜잔! <laughs>
그건 어제 한 건데, 근데 그동안은 다 말했으니까 거기서 많이 만났잖아.
오늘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빨리 지나갔고 체크인하고부터 스토너리 숙소에만 있었는데 음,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좀 힐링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자도 정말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아홉 시에 조식이 배달된다고 해서 한 아홉 시쯤 일어나서 씻고 체크아웃하고 맛있는 가서 밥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스토너리 추천드립니다. 강추 강추. 아 근데 자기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숙소 오면 자기 너무 아쉬워요. 특히 예쁘고 좋은 숙소 오면 뭔가 더 잠들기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쉬다가 친구들이랑 얘기도 좀 하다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식이 왔습니다. 스토너리에 묵으면 조식은 무료로 제공되고요. 조식은 어떻게 오냐면 배고파서 미리 먹긴 했는데 <laughs> 이렇게 오렌지 주스랑 샌드위치랑 요거트도 준비해 주셨어요. 요거트랑 시리얼이랑 같이 해서 먹었고요. 맛은 야채도 듬뿍 들어가서 나쁘지 않고 깔끔하고 상쾌한 맛이었어요. 오렌지 주스도 안에 침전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렌지 그게 좀 알갱이가 크게 크게 들어있어서 괜찮았습니다. 우선 조식 구성이에요. 여기 요거트까지. 이제 일어나서 지금 오 분이거든요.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퇴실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뷰가 너무 예쁘죠? 밤에 비가 온 것처럼 안개가 꼈는데 그래서 땅이 좀 축축해요. 음, 여기는 뭐가 지어질지 되게 궁금하네요. 이번에 골프장이랑 테니스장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계속 계속 뭐가 생기는 것 같아요. 면적이 여기 보는 것보다도 뒤에도 있고 꽤 넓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예쁘게 마련해 놓으셔서 음, 정말 정말 산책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침 산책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지저분하긴 한데 침대는 킹사이즈 두 개 붙여서 셋이서 자는데 무리가 없었고요. 되게 편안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음, 여러분, 저는 지금 체크아웃 준비 마치고 이제 나가보려고 해요. 항상 느끼는 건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체크아웃 할 때는. 정리 완료. 저희는 이제 쌈밥집 가서 한식 먹고 헤어지려고 합니다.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담아볼게요. 짜잔! 와, 언제 봐도 공간이 참 예쁘게 잘 설계되어 있는 것 같죠? 이쪽도 정리 완료! 항상 체크아웃 할 때 깔끔하게 하고 나와야지 기분이 좋더라고요.
냉장고도 다 비우고 나가겠습니다. 주방도 너무 예뻐요. 주방은 딱 이 사이즈만 돼도 좋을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가 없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전자레인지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조금. 그러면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예쁜 view 안녕. 체크아웃 하는 곳이고요. 방금 체크아웃 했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예쁘네요. 다음에 꼭 한 번 더 와야겠어요. 저는 그러면 이제 체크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